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자, 일부는 복숭아밭이고요, 일부는 그냥 밭, 그리고 농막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적은 사천칠십삼 제곱미터 천이백삼십이 평 되겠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에서 마을을 거치지 않고 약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편안한 길로 들어왔습니다. 자, 산 밑에 있는 그런 밭인데요. 어, 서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보전관리지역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천이백삼십이 평. 자, 말씀을 드렸고요. 자, 밑에 부분은 어, 약 팔, 구년생 복숭아나무 약 육십 주 정도가 현재 생산을 한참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원래는 뭐 복숭아 밭이었는데 현재 나무를 베어내고 신품종을 심기 위해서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 그냥 밭으로 사용 중인 그런 곳입니다. 자, 복숭아 밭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부분은 평지 부분이네요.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복숭아 나무를 심고자 하는 부분은 약간의 경사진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제가 지금 앉아서 보고 있는데 띄엄띄엄 복숭아 나무가 한 육십 주 정도 세워져 있습니다. 팔, 구년생 정도 됐고요. 한참 수확을 하는 백도 품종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토지는 천이백삼십이 평인데 입구 쪽에 약 육십 평 정도의 하천부지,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이제 하천부지인데요. 하천부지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그래서 실사용 면적이 약 천이백구십 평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앞으로 하천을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맑고 깨끗한 그런 물입니다. 자, 이 물을 농업용수로 현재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복숭아 밭을 보셨고, 자, 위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숭아 밭을 보셨고요. 위쪽으로 약간의 완경사의 밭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에 복숭아 나무가 있었는데 새로운 품종으로 현재 어, 보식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어, 나무를 잘라 놓은 상태입니다. 자, 뒤쪽은 산이고요. 자, 농막이 삼육짜리가 하나 앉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그런 밭입니다. 자, 우리 토지 전체적으로 산 밑에 서향밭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이 자, 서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위쪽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쪽으로 약 삼십 호 정도 되는 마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길은 우리 토지에 어, 포장도로가 길게 접해져 있어서 바로 뒤쪽으로 어, 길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 앞에 현재 컨테이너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하얗게 지금 비닐 작업을 한 토지가 있습니다. 저 토지가 이천삼백육십팔 평인데요. 저것도 같이 매매할 수도 있고요. 별도로 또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 토지하고 우리 토지를 합치면은 전체 면적이 약 삼천육백 평 보전관리지역 서향 토지의 남서향 토지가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농막 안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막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육짜리 농막, 그리고 한쪽에는 아, 욕실 화장실 아주 깔끔하네요. 아, 직접 지은 농막 같은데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또 싱크대가 있어서 요리도 할 수 있는 그런 농막입니다. 자, 농막까지 둘러봤습니다. 내부 아직도 괜찮습니다. 깔끔합니다. 수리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농막 바로 앞에 현재 나무를 잘라낸 이 부분, 이 부분도 나중에 복숭아 나무를 어, 심으셔도 되고 뭐 다른 작물로 심으셔도 됩니다. 흙살도 상당히 괜찮네요. 물빠짐도 괜찮습니다. 자, 앞 전망을 한번 잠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도 한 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멀리 어, 또 전원주택, 조그만한 마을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사시고요. 그리고 멀리는 또 평야지대가 이렇게 보이는 조용하고 아주 평화스러운 그런 위치 같습니다. 아주 괜찮은 그런 토지 같아요. 자, 서향 토지고요. 보시는 쪽이 서쪽 방향입니다. 자, 교통상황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에서 출발해서 속리산 아이씨까지 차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